그래서 육 번이나 오 번까지만 먹고 뒤에 분들은 그냥 돌면서 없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느낌? 음, 보통 그게 더 많아요. 앞뒤
이런.
조심. 부메랑 옆구리에서 피하는 거예요. 옆구리에서. 옆구리로 오세요. 앞에 와이파이 돌고 붙어요. 이건 붙어요. 제자리에서 돌면 밖에 터져요. 점프해서 돌면 밖에 안 터져요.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오세요. 자, 기다렸다가. <clears throat> 화를 안 내냐고요? 네, 화를 왜, 왜 내요? 어차피 이거 학원팟인데? 앞에 조심. 조심. 자, 사라졌다. 긁고 돌 거예요. 붙지 마세요. 자, 이제 붙어요. 딜 쭉 하시다가. 자, 이거 출혈 스택 봐주시고, 이 스택이면 만능약 드시거나 콜 해주세요. 자기 이 스택인데 혹시 오로드님 풀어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서. 자, 긁고 돌 거예요. 나타나서 긁고 돌아요. 붙지 마세요. 네, 이제 붙어요. 딜 하세요, 쭉. 자, 이거는 위로 가거나 밑으로 가거나인데 위로 쭉 오세요. 위로 이렇게 쭉. 이렇게 그냥. 자, 빠지고. 자, 회오리 어글자 같이 돌아주시고, 잔상 조심. 마지막까지 있어요. 방금 저 잔상 조심. 자, 방금 파랑 색깔이 난입했죠? 파랑 색깔을 옮길 거예요. 파랑 색깔 여섯 시로, 빨강색 열두 시로, 파랑색 여섯 시로. 오케이, good. 잘 갔어요. 쭉 밀어요. 자, 결속 파괴 떠 계신 분 밑으로 쭉 가시고, 오케이, 오케이. 배마님 잘했어요. 네, 밑에 가서 찾으세요. 결속 파괴 지금 떠있죠? 태양 열두 시, 달 여섯 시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다른 아르고스고요. 긁고 돌아요. 빨강색 열두 시에 했어요. 오셔서 딜하세요. 아, 맞다. 이거 회오리, 회오리. 붙지 마세요. 자, 긁고 돌 거예요. 붙지 마세요. 자, 이제 붙어요. 오케이. 도발 잡았어요. 계속 딜하세요. 바닥 피하시고, 바닥, 바닥, 바닥 봐주시고. 자, 백삼, 자, 지금 시너지 올리고 딜하세요. 자, 지금 무력됐거든요. 지금 시너지 스킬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한테 제일 센 스킬 써주세요. 긁고 돌 거예요. 붙지 마세요. 오케이, 꾹. 쭉 밀어요. 자, 자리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리로.
자, 일 번 먹었어요. 이 번 먹고 삼 번 드셨어요? 오케이. 사 번 드셔주세요. 사 번. 사 번 드셔주시고, 오케이. 오 번 드시고, 쭉 돌아요. 나머지 분들 그냥 돌아요. 나이스. 자, 이제 색깔이 바뀔 거예요. 파랑색으로. 그리고 팔에 뭘 감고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팔에 빨강색을 감고 있죠. 왼쪽으로 다 오세요. 핑 찍은 대로 오세요. 자, 뿌릴 거예요. 다 오른쪽으로 가세요. 다 오른쪽으로. 쭉 달려요. 자, 바닥 조심하시고. 네. 방금 패턴은 이렇게 파괴하는 거예요. 자, 앞에, 발, 앞에 조심. 바닥 피하시고. 돌아요. 붙어요. 제자, 오, 씹었어요. 씹었어요. 두 발로. 자, 부메랑 아까 옆구리에서 피하라고 했죠? 옆구리에서. 옆구리에서 피해주세요. 앞뒤. 자, 난이 빨강색이에요. 이제 결속 파괴 뜨신 분이 빨강색 잡으러 가시면 돼요. 네, 파랑색 열두 시로 올게요. 파랑색 열두 시로. 빨강색 여섯 시로. 네, 파랑색. 결속 파괴 뜨신 분이 빨강 색깔 잡으러 가면 돼요. 결속 파괴 뜨신 분. 자기 왼쪽 밑에 결속 파괴 노랑 색깔 동그라미 떠 떠있다. 그러면은 빨강 색깔 잡으러 가시면 돼요. 딜 쭉 하세요. 세 번. 자, 이거 지금 이렇게 우는 게 왜 이렇게 울고 가만히 있냐면 어글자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저 때 보통 시너지 몰고 수팟은, 자, 이거 얼음 스페이스바로 씹어요. 나이스. 자, 바닥 조심. 수팟은 보통 저 때 딜을 몰아요. 붙어요. 붙어요. 제자리 돌았어요. 이렇게 한 번 더 붙어요. 자, 초록색이에요. 밑에서 위로 갈 거예요. 자, 밑에 뿌릴 거예요. 지금 달려요. 위로. 위로 달려요. 나이스. 자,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는 패턴. 바닥 피하는 패턴. 열다섯 줄까지 밀 거예요. 열다섯 줄. 열다섯 줄까지 밀 거예요. 붙어요. 자, 이거 한 번 더 바람하고, 왼쪽, 왼쪽으로 갈 거예요. 뿌리고, 바닥 뿌리고 왼쪽, 왼쪽으로 달려요. 음, 나이스. 좋아요. 네, 오늘 학원팟은 이게 마지막이에요. 자, 바닥 조심하시고, 쭉 달려요. 네, 확인. 자, 열다섯 줄 됐죠? 다시 자기, 다시 자기 자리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시 자기 자리로. 아까 잘했어요. 방금처럼만 한 번 더 해볼게요. 일 번 먹었어요. 네, 이 번 먹었어요. 삼 번 드시고, 이렇게 사 번 드셔주세요. 사 번. 나머지 분들 그냥 드리블 해주세요. 네, 돌아주세요. 쭉. 다른 분들 안 먹게 쭉 돌아주세요. 다 여섯 시로 오세요. 여섯 시 이제. 일어났어요. 여섯 시로.
어, 뭐야. 왜 안 바뀌었지? 잠깐만, 이거 위로 갈게요, 위로. 위로 갈게요, 위로. 뭐야. 이거 버그예요, 버그. 버그 가운데 조심. 원래 이렇게 안 나와요. 원래 이렇게, 이렇게 안 나와요. 원래 이 보라색이 잠깐 변신한 다음에 나왔어야 됐는데, 어, 이건 처음 보네? 자, 여섯 시로 쭉 달려요, 여섯 시. 여섯 시 쭉 달려요. 응. 자, 이제 이, 지금부터는 디버프 창을 잘 봐야 돼요. 자기 만화 창 위에 있는 디버프 창을 잘 봐야 돼요. 이거는 부메랑. 뿌리고 뿌린 자리 안전이에요. 뿌리고 뿌린 자리 안전. 한 번 하고 한 번 그 다음 한 자리가 안전. 바닥 조심하는 패턴. 바닥. 바닥 봐주세요. 보통 지금 바드님들 쉴드 올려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씹고 딜할 수 있어요. 여기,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여기 바닥 조심, 터져요, 바닥. 자, 이거 오른쪽에서 왼쪽 갈게요. 왼쪽 뛸게요. 왼쪽 쭉. 자, 이거 부메랑 날라올 거예요. 옆으로. 자, 오른쪽에 중력지대가 떠있으면 보스 가까이 깔아주세요. 오케이, 이건 공포 걸린 거예요. 공포 걸리면 이렇게 핑 찍어주시고. 오케이. 자, 무력. 무력. 쭉 딜 몰아요. 시너지 올리고 딜. 피하면서. 자, 중력지대 패턴 보스한테 제일 가까이. 보스한테 가까이. 중력지대 보스한테 가까이. 그리고 공포가 보스한테 제일 먼 사람한테 걸리거든요. 공포가. 중력지대에서 나와주세요. 딜 나와요. 딜 들어와요. 중력지대에서 나오세요. 그리고 공포 걸리면 핑 찍어주세요. 자, 보면서 돌 수도 있어요. 돌아에 붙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팔에 지금 파란색 감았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할게요. 자, 뿌려요. 오른쪽으로 달려요. 조심, 이거 부메랑 뿌리고 뿌린 자리 앉아. 오케이. 자, 쭉 밀게요. 자, 중력지대 생겼을 거예요. 보스한테 가까이 깔아주세요. 보스한테 가까이. 오케이. 자, 공포 걸린 사람. 네, 이거 무력할게요. 오케이. 쭉 딜하고 각성기 박아요. 각, 시너지 올리고 각성기 박아요. 좋아요. 자, 돌아요. 붙지 마세요. 오케이. 자, 바닥 조심하는 패턴. 바닥 조심. 찍고 돌아요. 붙어요. 자, 제자리에서 도는 거 붙어요. 쭉 밀어요. 한 번 더, 앞에. 자, 초록 색깔 감았어요. 자, 이거 왼쪽 갈 거예요. 왼쪽. 왼쪽 달려요. 왼쪽 달려요. 컷, 컷, 컷. 잡았어요. 나이스. 잘했어요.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어. 이 정도 처음 하는데 이 정도면 진짜 완전 잘하는 거야.
아이, 뭔 소립니까. 살짝 위로. 스페 준비. 화폭 준비. 화폭. 파괴. 파괴, 파괴, 파괴. 그리고, 핑 찍은 대로 오세요. 오케이. 스페 준비. 지금. Good. 옆구리, 뒷구리에서 딜. 옆구리, 뒷구리에서 딜. 앞에 휙. 안으로 들어오는 거. 들어오세요. 쉴드 드릴게요. 보통 지금 위농류 같은 거 쓰면 좋아요. 짤, 짤 쉴드. 자, 뽕. 가운데 오지 마세요. 가운데 서 있어요.
안 돼! 오지 마. <laughs>
아니야. 아니, 잠깐만. 아니.
네, 여기 아니야. 어, 됐다.
이, 시장. 아, 너무 빨리 썼다, 카스. 땡테인님. 아. 아홉 시로 때리지 마시고, 아홉 시로. 때리지 마시고, 아홉 시로. 네. 자, 준비. 스페 준비. 파괴폭탄 준비. 파괴폭탄. 파괴 스킬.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자, 똥 뺄 준비.
오, 미쳤다.
네? 어, 뭐야. 쉴드 풀렸다. 자, 딜 쭉 하세요.
여기 있다.
앞에 휙. 안으로 들어오세요. 쉴드 받고. 오케이. 빠지고. 저거 들어오는 거 쉴드 받는 거 말고 피하는 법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나와. 앞에 네 번 찍기. 나머지 다 뒤에서 딜. 카운터 안 쳐져요. 조심.
아야.
<laughs> 뭐야.
<laughs>
안으로 들어오시고. 잠깐만. 제발 이거 받아요. 제발 이거 받아요.
<laughs>
이쪽, 이쪽, 이쪽. 제발. 나이스. 됐다, 됐다. 후후. 다 받았죠?
아, 죄송하다. 애원하는 소리를 들었어.
<laughs> 원래 필수예요, 필수. 기도 필수.
이게 바로 천사장의 마음.
사이즈맥 옆구리에서 딜. <laughs> 도라에 빠지고. 나이스. 잘했어요. 자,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자, 무력하고 딜 물 거니까 시너지 잠깐 아낄게요. 앞에 네 번 찍기. 앞에 네 번 찍기. 나머지 다 뒤에서 딜 하세요. 딜. 오케이. 시너지 올리고 각성기.
카운터 준비. 지금. 나이스. 가운데 조심. 작은 피자 조심. 가운데 조심. 작은 피자 조심. 나이스. 잘했어요. 자, 이거 어글자 한 명 확인해서 빠지는 걸로 할게요. 오케이. 나머지 분들 빠지고. 나이스. 엉? 잉? <laughs> 오케이, 일단 진행할게요.
어?
빠지고.
아니,
앞에 휙. 안으로 들어오는 거. 앞에 휙. 사이즈미 옆구리에서 딜. 자, 지파예요. 가운데로. 지형 파괴란 뜻이에요. 지파. 왼쪽으로. 나이스. 돌 뒤로. 네, 이번에 깰 거예요. 자, 돌 깨고, 나머지 빠, 아예 빠져요. 나머지 분들 아예 빠져요. Good. 자, 이거 화수.
아, 왜 안 던져?
하나 터져요. 하나 쉴드.
안 돼.
네, 힐 주시고. 나갔다 안으로, 밖에 나갔다 안으로. 안으로.
어! 죽였다.
괜찮아요. 밖으로. 길쭉. 자, 바닥 똥 네 개. 하나, 둘, 셋. 떨어진 자리로 들어오세요. 쉴드 일단 드릴게요.
걸어가는 거 처음 봤다.
앞에 휙. 사이즈미 옆구리에서 딜. 앞에 찍기. 안, 안 맞으면 한 번 더. 오케이. 이래서 맞아줘야 돼요. 자, 밖으로 나갔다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리고,
앞에 휙. 카운터 준비. 지금.
나이스.
자, 버러지 나와요. 자, 네 번 찍기. 나머지 다 뒤에서 딜. 머리 고정됐어요, 이제. 뒤에서 딜 쭉 하세요. 자, 가운데 모였다가 바닥 똥 나오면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나이스. 자, 카운터 준비.
지금? 쭉 밀어요. 삼십오 줄, 삼십 줄까지. 자, 이거 회복, 안폭 다 던져요. 폭탄 다 던져요. 폭탄 다 던지고 딜 계속 박아요. 딜 계속 박아요. 쉬지 말고 계속 박아요.
아야, 나이스.
있는 거 다 박아요. 오케이, good. 잘했어요. 이거 폭탄 있는 거 다 던지고 그냥 뒤에 딜로 밀면 돼요.
처음 봐.
처음에 쉴드를 딜로 깎고 그 다음에 이제 무력하면 되는 패턴인데 처음에 딜이 저게 빡세가지고.
못하면 전멸이에요.
네?
못하면 전멸이에요. 처음 봐가지고.
네네네, 못하면 전멸이에요. 패턴 이제 다 나왔어요. 하나 빼고 다 나왔는데. 자, 똥 네 번 나오는 거. 그 하나가 안 나오네. 그 바닥 깨는 거. 자, 이쪽 안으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Good. 나갔다 안으로, 밖에 나갔다 안으로. 안으로. 나이스. 앞에 휙. 앞에 휙. 안으로 들어오는 거. 앞에 조심. 뒤에 조심. 깨졌어요, 바닥. 반격 손잡이로. 치지 마시고 손잡이로. 오케이, good. 자, 오른쪽 끝으로 달려요. 오른쪽 끝. 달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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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요. 오케이, 쭉 달려요. 자, 돌 뒤로 갈 준비. 좋아요. 돌 뒤로 갈 준비 하세요. Good. 자, 피할 준비. 안 때려도 되니까 피할 준비. 안 때려도 되니까 피할 준비.
아야?
오케이. 지금 스페이스바. 자, 안 때려도 되니까 피할 준비. 안 되면 시정 쓰셔도 돼요. 못 피하겠어. 오케이. 네 번 찍기예요. 어그로 네 번 찍기. 앞에 조심. 나머지 다 뒤에서 뒤. 오, 좋아요. 똥똥똥. 빠지고, 빠지고. 손잡이로, 손잡이로.
아, 이런. 오, 됐다, 됐다.
네. Good.
아, 힐다, 힐.
잘했어요. 안으로 들어오시고, 쉴드 있으면 써주시고, 밖에 안 떨어지게 조심. 밖에 안 떨어지게 조심. 뭐야, 이거 보고야, 뭐야. 카운터 준비. 지금? 각성기 쓰지 마세요. 살짝만 딜. 어차피 다 밀었어요. 아, 앞에 네 번 찍기. 나머지 다 뒤에서 딜. 나이스, 좋아요. 갈 거예요. 가운데랑 밑에 조심. 가운데랑 밑에 조심. 처음 찍은 자리로 보통 바운 많이 쓰거든요. 오케이. 들어오세요. 자, 보스한테 붙어서 시정 쓸 건데, 하나, 둘, 지금 시정. 자, 안으로 들어오시고, 이쪽으로.
자, 처음에 돌 수도 있어요. 사십 줄 잡기 조심 생각하시면서 앞에 휙 seismic 패턴이에요. 카운터 쳐주세요. 나머지 다 딜. 앞에 잡기. 오케이, 뒤에서 딜. 반격 손잡이로. 오케이, good. 빠지고 앞에 네 번 칠게요. Good.
그,
앞뒤. 앞에 크게. Good, 좋아요. 앞에 휙. 안으로 들어오는 패턴 쉴드 주시고. 자, 저거 게이지 다 빼고 그 다음 각성기 받고 딜할 거예요. 스물여섯 줄 잡기 조심. 한 번 더. 지금. 잡기 나오고 뒤에서 시너지 넣고 각성기 안폭 던지고 하수 던지고. 자, 반격 손잡이로. 카스 good. 자, 일곱, 다섯 시, 다섯 시. 아, 너무 일찍 쳤다. 죄송해요. 앞에 네 번 찍기. 카운터 쳐주세요. 이렇게 쳤어요. 빠지고, 빠지고. 조심. 픽. 안으로 들어오는 패턴. 안.
어, 뭐야, 날아갔어. 아이씨. <laughs>
<laughs> 자, 이제 곧 있으면 잡기 한 번 더 나와요.
너무 멋있어요.
열세 줄. 앞에 seismic. 잡기 한 번 더 나와요. 잡기 생각. 잡기 나왔어요. 나머지 다 뒤에서 뒤. 쭉 밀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자, 끝이에요, 이거. 다 했어요. 수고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깰 때 딱 깨요. 괜찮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